독립팀에서 잘린 선수가 이제는 주인공으로 돌아온다. 한때 같은 유니폼을 입었던 이들이 이젠 서로를 향해 배틀을 겨눈다. 야구 예능이라 부르기엔 너무 진지하고 단순한 리벤지 매치라 치부하기엔 너무 복잡하다. 이천이십사 년 제이티비씨 최강야구 시즌삼의 그림자가 이천이십오 년 불꽃야구 전국 투어 무대 위에서 다시 살아나고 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승패를 넘어선 이야기, 선수들의 자존심, 팬들의 기억, 제작진의 복선이 엉켜있다. 그 치열한 감정의 실타래가 드디어 풀릴 순간이 다가왔다. 이쯤 되면 제작진의 계산이 무서울 정도다. 지난주 불꽃야구 십 회 방송이 끝난 직후 전국 투어 직관 상대팀이 전격 공개되자마자 팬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폭발했다. 울산, 서울, 인천? 단순한 장소 나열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서사와 피할 수 없는 대면의 서막이었다. 특히 이번 라인업에는 단순한 경기 이상의 서늘한 복선들이 도사리고 있었다. 이는 마치 불꽃야구가 시즌 삼의 후일담을 정면으로 꺼내든 것이나 다름없었다. 가장 먼저 주목할 팀은 오는 칠월 십삼일 울산 문수 경기장에서 맞붙게 될 강릉고등학교다. 야구 팬이라면 누구나 알 만한 이름, 그러나 이 이름 뒤에는 과거 제이티비씨 최강야구 시즌삼 당시 정의윤의 팔 회 말 극적인 역전 홈런으로 승부를 뒤집은 전설적인 장면이 고스란히 남아있다. 당시 그 장면은 단순한 경기 결과 이상의 충격을 안겼고 몬스터즈 팬들에게는 거의 트라우마로 각인됐다. 강릉고의 전력은 여전히 막강하다. 매년 전국대회 상위권을 유지하는 이 팀은 전통 강호의 무게를 가지고 있으며 훈련량과 조직력이 독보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런 강릉고를 상대로 불꽃 파이터즈가 첫 전국 투어 경기를 치른다는 점은 이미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 이유다. 하지만 강릉고보다 더 강력한 감정선을 자극하는 상대는 따로 있다. 바로 칠월 이십칠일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맞붙게 될 독립리그 대표팀이다. 그들이 단순한 독립리그 팀이 아니다. 이 팀의 중심에는 과거 최강야구에 출연했던 선수들이 있으며 동시에 불꽃야구 트라이아웃에서 낙마하거나 계약 연장에 실패했던 선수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기 때문이다. 대표적으로 국해성, 윤상혁 두 명의 이름이 꼽힌다. 이들은 최강야구 시즌삼에서 존재감을 드러냈지만 시즌 종료 후 불꽃야구로의 이적 과정에서 아쉽게 탈락한 인물들이다.
윤상혁은 현재 성남 맥파이스에서 타율 삼 할 일 푼으로 팀 내 이 위, 리그 전체 이십사 위의 성적을 내고 있다. 국해성은 화성 코리오에서 타율 삼 할 사 푼 칠 리라는 인상적인 수치를 기록 중이다. 그들이 독립대표팀의 유니폼을 입고 불꽃야구와 맞붙는다면? 이건 단순한 경기가 아니다. 제작진이 만들어낸 스포츠판 드라마이자 반전 서사의 진짜 클라이맥스다. 이들과의 재회는 팬들에게도 복잡한 감정을 안겨주고 있다. 한 팬은 윤상혁이 트라이아웃에서 탈락했다는 건 아직도 이해가 안 간다. 경기력도 캐릭터도 좋았던 선수인데 이젠 그를 적으로 마주해야 한다니 기묘한 기분이라고 전했다. 또 다른 팬은 국해성은 팬덤의 지지가 강했던 선수였다. 제작진이 단순히 방송 분량 때문에 제외한 것 아니냐는 의혹도 많았다며 이번 대진표가 단순한 경기 예고가 아니라 의도된 재회라는 관점을 내놨다. 그리고 이 모든 재회의 정점을 찍을 만한 구성도 준비돼 있다. 바로 불꽃 파이터즈 내 독립리그 출신 선수들과의 내전 가능성이다. 연천 미라클의 손성건, 최수현, 화성코리오의 강동, 올 불꽃 파이터즈에서 활약 중인 선수들이다. 현재 이들은 각자 팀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고 특히 최수현은 타율 오 할을 기록 중이며 손성건은 방어율 일 점대로 안정감을 과시하고 있다. 강동 역시 타율 삼 할 오 푼 육 리로 독립리그 타자 중에서도 손꼽히는 존재다. 이들이 만약 독립대표팀 소속으로 맞대결하게 된다면 말 그대로 자기 자신과 싸우는 경기가 되는 셈이다. 전문가들은 이 부분에 대해 정서적 긴장감과 전략적 어려움이 공존하는 대진. 이런 서사는 오직 불꽃야구에서만 가능한 시나리오다라고 분석했다. 그리고 또 한 팀. 칠월 이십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맞붙게 될 동아대학교는 시즌 삼에서 또 다른 트라우마를 남긴 상대다. 당시 몬스터즈는 동아대와의 이 차전에서 구 회 초 사 실점으로 극적인 역전패를 당했으며 팬들은 그 장면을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다. 이번 맞대결에서 더 큰 이슈는 사제 대결의 가능성이다. 불꽃 파이터즈의 최근 입단한 포수 김민범, 박재욱 선수는 모두 동아대 야구 아카데미를 거친 이력이 있으며 현재 동아대학교 사 학년에 재학 중이다. 만약 김민범이 상대 팀 소속으로 출전하게 된다면 그를 지도했던 동아대 감독과 함께 훈련한 선수들이 반대편 더그아웃에 있는 진풍경이 펼쳐질 수 있다. 이에 대해 불꽃야구 제작진은 이런 우연이 겹치는 건 사실상 기획이 아니라 운명이라며 예능적 재미보다 스포츠 본연의 감정선을 기대해도 좋다고 전했다.
이번 전국 투어에서 눈에 띄는 또 하나의 특징은 바로 장소 선정이다. 울산 문수, 고척돔, 인천 문학, 올프로급 구장을 무대로 삼고 있다. 이는 제작진이 전국 팬덤을 의식한 행보라는 평가와 동시에 선수들에게 최고의 환경에서 실력을 발휘할 기회를 주고자 했다는 의도가 읽힌다. 특히 고척 스카이돔은 국내 유일의 돔구장으로 날씨와 관계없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장소다. 고척에서의 동화대전은 팬들의 예약 경쟁이 이미 치열한 상황이며 좌석 예매 오픈과 동시에 서버가 일시적으로 마비되기도 했다. 고척 직관은 제가 짐하겠습니다라는 말이 단순 농담이 아닌 이유다. 전문가들은 이번 전국 투어를 두고 사실상 시즌 일에서 삼의 후일담이자 불꽃야구의 정체성을 검증받는 시험 무대라고 평가했다. 한 스포츠 칼럼니스트는 불꽃야구가 단순한 예능을 넘어서 진짜 야구의 감동을 보여줄 수 있느냐는 바로 이, 삼 년 전에서 판가름 날 것이라며 스토리라인만 놓고 보면 이번 대전은 거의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급이라고 말했다. 방송과 스포츠의 접점을 누구보다 민감하게 체감하는 팬들 역시 기획 의도도 연출도 구성도 다 갖췄다. 남은 건 감동뿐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결국 불꽃야구 전국 투어는 단순한 지방순회 경기가 아니다. 이는 과거와 현재, 희비가 교차한 선수들의 운명적 대결이며 기획 의도와 시청자 반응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리얼 드라마다. 우리가 이 경기를 기대하게 되는 이유는 단 하나, 이야기가 살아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다.